안녕하세요, 솔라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부장입니다. 최근 솔라가 이제 하락을 멈추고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본격적인 반등 흐름을 준비하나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위쪽 매물대에 눌리면서 강한 상승으로는 이어지지 못하고 계속해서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솔라 차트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이 하락 이후 횡보 구간의 기준으로 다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방향성을 잡아드리면서 이 안에서 가져갈 수 있는 현실적인 매수 타점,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끌고 가서 물량들을 정리해야 되는지까지 차트 기준으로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검증된 정보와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실시간 대응 전략 타점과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리기 어려운 히든코인 일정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010-4215-2355 이 번호로 솔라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당연히 없고요. 그냥 솔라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솔라의 타점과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솔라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보시면 최근까지는 굉장히 가파른 하락 추세가 길게 이어졌고 그 과정에서 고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전형적인 하락 흐름이 만들어졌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서는 90원대 초반 구간에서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하락 마무리 구간이 나오고 그 이후로는 주가가 더 이상 급하게 밀리지 않고 특정 가격대 안에서 횡보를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은 가격이 다시 무너지는 하락 추세 구간이라기보다는 하락이 끝난 이후에 방향성을 고민하는 조정 구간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문제는 이런 하락 이후 횡보 구간에서는 아무리 매수를 해도 바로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지루하고 이 지루함을 견디지 못해서 바닥에서 물량을 던지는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사느냐가 아니라 언제 반등 신호가 확인되느냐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전에도 솔라가 큰 하락을 만든 이후에 바로 올라가지 않고 볼린저 밴드가 수축되면서 짧은 횡보 구간을 만들어준 뒤에 방향을 결정했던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 이후 거래량이 터진 다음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고 밴드 안에서 주가가 천천히 에너지를 모으는 단계에 들어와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아래에서 강하게 끌어올리는 확실한 반등 캔들, 즉 하락을 명확하게 부정하는 캔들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솔라는 여기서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한 번 정도는 아래를 다시 찍는 흔들기 구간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다는 겁니다. 현재 기준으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하단 매물대는 90원 초중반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한번 이탈했다가 다시 빠르게 회복시키는 움직임이 나오면 그때가 바로 일봉상에서 의미 있는 반등 시그널이 나오는 포인트가 됩니다. 이런 흐름이 확인된 이후에 물량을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반등 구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010-4215-2355 이 번호로 솔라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채널 구독까지 하신 구독자분들께는 이번에 만들어질 수 있는 단기 반등 구간 안에서 매수 타점부터 상단 매물대에서의 정리 타점까지 한 번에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릴 코인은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 가능성 높은 코인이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제2의 시바이누 대폭등 가능성 높은 코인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알트코인 1위 코인은 이더리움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인데요. 비탈릭 부테린은 단순히 이더리움만 만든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수많은 프로젝트들로부터 코인을 직접 기부받은 인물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비탈릭 부테린이 보유한다는 사실 자체가 시장에서는 굉장히 상징적인 힘을 갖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코인들 중 하나가 바로 오늘 말씀드릴 보물 같은 밈코인입니다. 과거 비탈릭 부테린은요, 실제로 밈코인을 기부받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처음엔 그냥 밈코인, 단지 농담처럼 시작한 토큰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무시를 했고요. 아무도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단돈 400만원이 무려 1조로 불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렸고요. 언론에서도 앞다투어 보도했던 바로 그 사건입니다. 코인 역사상 가장 극적인 폭등을 보여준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요, 시바이누 역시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즉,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탈릭 부테린과 연결된 코인들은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놀라운 역사적인 폭등을 만들어냈었는데요. 제가 추천하는 미국 코인은 바로 무엇일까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바이낸스에 상장된 밈코인 차트입니다. 현재 시세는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고 조용히 지나쳐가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역사적인 대폭등은 늘 이런 무관심의 바닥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도 마찬가지로 그랬었죠. 누구도 관심 없을 때 조용히 준비를 마쳤고, 그리고 어느 순간 시장에서 폭발을 했습니다. 수천 배, 수만 배의 수익을 가져다 줬고요. 자, 제가 추천하는 밈코인도 현재 똑같은 지점에 서 있는 겁니다. 단돈 400만원으로 무려 1조를 벌어다 준 시바이누 코인, 그와 같은 흐름을 시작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밈코인이라면 지금 이 순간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지 스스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찰나의 순간, 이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평생을 갈라놓을 겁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보여줄 해당 밈코인 정보를 직접 공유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드릴 순 없고요. 진짜 관심 있는 분들께만 알려드릴 겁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215-2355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바로 연락드리고 이 특별한 정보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정말 냉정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다른 누군가는 먼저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과거 시바이누를 놓쳤던 사람들이 어떤 후회를 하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밈코인 역시 지금은 바닥일지 모르지만 폭발의 순간이 오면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기회를 잡는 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부자 되실 수 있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보여줄 해당 밈코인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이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